좋은 이제 컨디션을 가지고 2관왕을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부분에서 이로카와 선수도 굉장한 좋은 실력을 갖고 있는 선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6번 시대 강예빈 선수도 꺾고 바로 전에도 이제 발레리아 갈리아레바 또 2번 시대 선수도 무실 세트로 또 끊고 올라왔어요.
네, 지금 노시드로 굉장한 파란을 보여주고 있는 이로카와 선수입니다.
Fault.
지금은 폴. 백핸드 넘어가지 않습니다.
15-30.
15-30. 잠깐 보셨을 땐 이로카와 선수의 스타일을 좀 느끼실 수 있으셨나요?
네, 한 게임 더 보겠습니다.
아, 네. 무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우, 지금은 최민영 선수 조금의 행운이 많이
30 all.
네.
따랐습니다.
네, 아직 최민영 선수가 첫 포인트, 두 번째 포인트도 쉽게 미스하면서 아직 이로카와 선수의 좀 플레이 스타일을 파악하는 데 조금 네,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방금 게임에는 제가 이제 여쭤보기 좀 어려웠습니다, 사실.
<laughs>
<laughs> 방금 장면에서는 아무리 해도 파악하기 어렵죠.
네, 지금 도경 선수가 굉장히 기뻐하면서 뛰어갔는데요. 지금 우승을 확정지은 도경 선수가 한방 웃음으로 뛰어갔습니다.
Out.
지금 백핸드 40-30.
40-30.
어, 자, 넘어가지 않았어요.
Deuce.
뭔가 이 나츠키 이로카와 선수의 플레이를 여쭤보기에는 어려울 정도로 짧은 이 랠리가 <laughs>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파워풀한 선수로는 조금 보여지긴 하거든요. 지금 스톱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
Advantage Hirokawa.
조금 긴장을 했는지 최민영 선수의 조금 이제 구질이 변화지고 있습니다.
Out. Game Hirokawa.
이로카와 선수 이번 경기 브레이크가 조금 시작됐습니다.
First game.
자, 뭐 간단하게 느낄 수 있는 건 분홍색을 약간 좋아한다라는 <laughs> 네.
네, 그리고 굉장히 풋워크가 좋으면서 힘에서는 절대 지지 않는 이로카와 선수로 보여집니다. 지금 최민영 선수도 굉장한 이제 플랫 성향의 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것에 절대 밀리지 않고 있는 이로카와 선수입니다.
특히 이로카와 선수 같은 경우는 체구가 커 보이진 않습니다만 전혀 뭐 백핸드, 포핸드 가릴 것 없이 힘있게 때려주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하체 밸런스가 좋아 보이는 걸로 보여집니다.
브레이크와 함께 좀 확실히 이 본인이 이번 대회에서 끌고 온 이 분위기로 이 준결승전을 시작하는 나츠키 히로카와 선수인데 최민영 선수의 좀 실수가 많았던 좀 게임이기도 합니다.
네, 좀 긴장을 많이 했는지 좀 급한 플레이를 좀 보여주면서 브레이크를 당했던 최민영 선수였습니다.
과연 중계석 앞쪽으로. <laughs>
중에서 앞쪽으로 아무도 자신의 기쁨을 표현하는 <laughs> 조금 이제 부상으로 안타까운 결정을 내린 와타베 선수지만 도경 선수도 굉장히 좋은 플레이들로 결승까지 올라왔거든요.
네.
이로카와 나츠키 to serve.
저랑 같은 성씨라서 많이 또 마음이 갑니다. 네. 흔하지 않거든요. 네. 나츠키 히로카와 선수의 서브입니다.
Out.
분위기가
Love 15.
그래도 굉장히 파워풀한 스트로크를 보여주고 있는 이로카와 선수네요.
최민영 선수가 약간 좀 밀리는 듯한 모습이 보여요.
Fault.
지금은 펄.
오,
15 all.
확실히 이 힘 대결로 들어가면은 여지없이 이 포인트를 또 따내게 됩니다.
굉장히 예리한 백핸드 크로스였습니다.
지금 사실 아슬아슬하게 넘어오는 공 때문에 좀 회전성으로 좀 많이 서로 주고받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백핸드가 되면 이렇다 이런 기회를 잡고
네, 굉장히 작은 체구에서 나오는 힘이네요.
Out. 30-15.
크게 또 떠오르는 공에 또 당황하지 않고 잘 넘겼던 이로카와 선수였습니다.
근데 거의 베이스, 이로카와 선수의 모든 공이 거의 베이스라인 1m 안쪽으로 다 떨어지면서 좀 최민영 선수도 잘 받아냈지만 결국엔 또 범실을 하고 말았습니다.
40-15.
그리고 리턴에서 네트를 넘기지 못하면서 서비스 게임을 지켜낼 기회를 받게 된 나츠키 이로카와 선수입니다.
조금 당황한 듯한 <laughs> 최민영 선수인데요.
네, 좀 땀을 좀 닦아내면서 호흡을 골라봤는데요.
Out.
아, 라인 바깥이군요.
Game 히로카와.
이런 좋은 리턴들이 나올 때가 있는데 넘어온 공에서 좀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히로카와 leads 2 games to love.
이 부분에서 조금 최민영 선수에게 아쉬운 부분은요. 굉장히 좋은 리턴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굉장히 잘 살려낸 공을 좀 공을 원바운드를 시켰다는 부분에서 조금 아쉽습니다. 이걸 노바운드로 좀 스윙 발리로 마무리했으면 됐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제 최민영 선수의 서비스 게임입니다.